협치 가이드북 제 2탄! 협치 참여과정 이야기! 지역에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. 밤길 안전, 미세먼지, 1인 가구 쓰레기 문제와 같이 다양한 현안들이 있는데요. 혼자서 해결하기는 힘들고 우리의 생활을 불편하게 하는 복잡한 지역의 문제들, 다 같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것일까요? 오늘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지역의 문제를 발견한 당신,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 바로 협치도봉과 상의하세요. 도봉구 주민이라면 누구나 의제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제안된 의제는 작은 공론장과 50+1 탁회와 같은 숙의 공론장을 통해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의제를 구체화시키는 과정이 진행되는데요. 여러분들도 구민심사위원으로 참여하여 의제 심의와 선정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의제가 정해졌다면 이제 문제를 해결해야겠죠? 결정된 의제를 중심으로 구성된 의제별 포럼과 워킹그룹에 주민과 행정이 참여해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. 물론 그 밖에도 협치교육 아카데미나 대화 모임, 정책공론장, 활동 공유회 같은 행사를 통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. 우리 스스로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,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협치도봉이 될 수 있도록 협치도봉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할게요. 안녕!